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살짝의 원근감이 살짝 있으면서 몰입감으로 한번 빵! 자간 행간이, 아이고 행간이 오토네? 아, 오토로 하시는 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화이트 하나 살짝 깔아주세요. 십 퍼센트 정도만. 이미지 타격 안 가게. 얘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이게 아니고 누를 때마다 한 칸씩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 라인은 빼줄게요. 자간 잡아주고 행간 잡아주고. 행간 너무 타이트해. 레귤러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까지 키울게요. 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 컨펌 및 피드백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디아님, 저는 뭐뭐뭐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유튜브를 몰래 몰래 시청하며 애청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영상을 보다 저도 용기 내서 지원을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청자 컨펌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 삼 학년이고 디자인 비전공자입니다. 유엑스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 예전부터 스스로 디자인 독학을 하고 있지만 스스로도 제 디자인을 믿지 못하는 상황에 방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전달드리는 디자인은 패션 매거진이라는 가상의 브랜드입니다. 겸사겸사 디자인에 삽입되어 있는 로고도 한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직접 디자인을 해본 건 처음이라 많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전체 디자인은 미완성이지만 일단 메인이라도 전달드려 빠르게 방향을 잡고 싶습니다. 아직 실무 경험도 없고 전문적으로 디자인을 배운 적이 없어 많이 부족하지만 만약 컨펌이 진행이 된다면 마디아님의 솔직한 피드백을 많이 듣고 싶습니다. 재능이 없다, 다른 일 알아봐라 등등 쓴소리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이 그 디자인의 로고도 좀 같이 디자인을 해서 삽입을 해주셨다고 했는데요. 사실 로고를 제가 보지는 못해요. 왜 그러냐면 저는 유엑스 디자이너지 그 브랜드 디자이너가 아니잖아요. 그 브랜드 디자인은 이제 다른 전문가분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그쪽 전문가분들에게 한번 요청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비전문가라 그런 쪽은 제가 말씀드려도 아마 도움이 많이 안 되지 않을까 싶고요. 메인 디자인을 좀 보내주셨고 우측에는 이제 어떤 이미지들이 들어가는지 일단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먼저 한번 싹 훑어볼까요? 음, 네, 디자인 잘 보이시죠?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지긴 한다. 이 뒤에 백그라운드가 컬러로 깔려 있고 바탕에 또 백그라운드 블러가 들어갔고 느낌을 먼저 봅시다. 피드백은 수정하면서 같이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단을 끊었구나. 이미지요? 아니요, 제가 교체한 거 아닙니다. 더미 이미지는 그냥 주신 겁니다. 직접. 요거 다 시청자분이 다 주신 거예요. 제가 따로 건드린 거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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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단을 끊는 게 좀 답답해 보이긴 한다. 음, 네, 좋습니다. 아이고, 이미지가 왜 이렇게 오이같이 길어, 이거? <laughs> 폰트 좀 작아 보이는데 이따 같이 봐야겠네요. 네. 예, 매거진이라고 하셨잖아요. 그쵸? 패션을 소개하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좀 어색하다 이거. 가운데 이렇게 두 개 딱 보이고 좌우로 잘리는 게 좀 어색하긴 하네. 원래 가운데 정렬은 딱 가운데 하나씩 포커싱 되는 게 가장 집중도가 좋긴 한데 코너마다 단을 다 끊으셨군요. 날짜가 여기 있네. 이거 좀 신기하다. 이런 거 행간은 좀 확실히 타이트해 보이긴 하네요. 사실 여백도 좀 많이 타이트해 보이긴 합니다. 이 이미지 볼륨감에 비해서 폰트가 조금 작아 보이긴 하죠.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라인들이 하나씩 다 있네. 라인들. 어, 뭐야, 영상이네. 동영상을 넣으셨어? 이 영상 어디서 구하신 거야? 영상 잘 찾았다 이거. 어이구, 뭐야 이건. 음, 이건 glassmorphism을 또 쓰셨구나. 아이고. 일단 전반적으로 보니까 라인들이 좀 도드라지고 단을 좀 끊으셨고요. 타이틀이 큰 건 되게 크고 작은 건 되게 작고 여백은 또 생각보다 너무 타이트하고, 원래 레이아웃은 잘 안 건드리려고 하는데 레이아웃 오늘 좀 몇 개 수정할 게 눈에 보이긴 하네요. 이런 것들. 이런 건 조금 조정하긴 해야 돼요. 사실 얘도 좀 조정했으면 좋겠네요. 이게 지금 한 화면에 안 들어오잖아요, 다. 요게 이 핸드폰 디바이스를 고려해가지고 어느 정도 한 화면에 전체 코너가 다 여기까지는 다 보이게끔 들어와야 되거든요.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패션 매거진 하면 그 떠오르는 그 이미지, 그거랑은 조금 거리감이 좀 있어요. 이런 색깔 톤 같은 것들이. 일단 메인 지엠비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 지금 백그라운드에 블러가 여기 깔려 있잖아요. 이렇게. 아, 블러가 아니구나. 글라스네. 이런 이펙트 효과가 들어있는데요. 여기에 또 이 그라디언트를 주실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어 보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블러를 까실 거면은 이거 제가 예전에 했던 디자인 중에 그게 하나 있거든. 그 블러를 깔아가지고 지금 얘랑 비슷해요. 근데 레이아웃이 다를 뿐. 그 디자인을 한번 좀 써보도록 할게요. 지엠비도 육십사면은 생각보다 높아요. 조금 줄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메인 빌보드를 방해하는 이펙트들이 너무 많아요. 그거는 좀 한번 걷어냈으면 합니다. 이 메인 빌보드의 이미지를 우리가 삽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집중도, 몰입감. 그런 몰입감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몰입감이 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미지 자체에 얘처럼 약간의 그런 원근감 같은 느낌이 한번 살짝 난다거나 아니면 뭔가 어딜 하나 이렇게 부각시켜 준다거나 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살짝의 원근감이 살짝 있으면서 몰입감으로 한번 빵 잡아주는 이렇게 좀 강렬한 이미지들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집중도가 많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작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인물 하나하나를 좀 중점적으로 넣어주시는 거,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인물 하나하나를 좀 중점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좀 깔끔한 거는 뭐 이런 식의 느낌도 되겠죠. 주변에 배경이 많이 없는 이미지들을 조금 써주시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집중이 잘 돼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배경은 깔끔하지만 인물에 집중이 되고 약간 구도나 원근감도 살짝 느껴지는 몰입감이 주는 이런 이미지들을 조금씩 더 고민하셔가지고 한번 한번 삽입해 보세요. 자, 일단은 지엠비부터 봅시다. 자, 이 지엠비도 한번 쿵 가져가 볼게요. 어둡게 한번 깔아줄 거거든요. 그리고 로고 사이즈도 조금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이 로고도 가운데보다는 그냥 좌측은 로고, 우측은 아이콘에서 그냥 노멀한 형태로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사이즈 이십구, 팔, 이십사로 가시죠. 일로 보내고 일로 보내고. 아이콘 사이즈가 삼십 좀 큰데 아이콘도 사이즈를 요만큼 줄여봐요. 한 이십팔에서 이십사 정도. 뭐 이렇게 가운데 정렬도 많이 하지만 좌측 정렬부터 시작하는 것도 많이 해요. 이미지 아까 제가 교체했던 것 중에 하나 좀 넣어줄게요. 이렇게 퉁. 그라디언트나 dimmed 같은 게 안 깔려 있어요. 여기서 텍스트 안 보일 것 같지 않아요? 안 보이잖아. 그죠? 아무것도 없으니까. 폰트 사이즈 삼십육 조금 약간 크거든. 이거 폰트 좀 조절 좀 해야겠네요. 자간 행간이, 아이고 행간이 오토네. 아, 오토로 하시는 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어, 요건 좀 조절 좀 해보시죠. 삼십이 정도로 가보자. 그리고 여기 오토는 좀 그렇지. 퍼센트로 한 백삼십 퍼센트까지는 들어가줘야지. 어, 자간도 좀 조절해야겠다. 여기 폰트 사이즈 좀 볼까? 여기는 십사? 약간 작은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레귤러. 그리고 좌측 정렬로 한번 가보시죠. 올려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첫 번째 라인에까지밖에 안 올렸잖아요. 우리는 이 두 번째 라인까지 걸쳐줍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밝은 거 오면 똑같이 텍스트 안 보일 거잖아요. 여기다가 뭔가 그라디언트나 dimmed 같은 걸 좀 깔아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중간까지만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 뒤에다가 이미지 하나 넣어줍시다. 이렇게 여기다가 박스 하나 넣어줄게요. 블랙으로 영영영 하고요. 육십 퍼센트만 해도 되겠다. Background blur. Blur는 살짝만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 시청자분은 지금 어떻게 넣었어? 이렇게 컬러도 넣고 블러도 넣고 이렇게 좀 깔끔하고 몰입감 있게 한 번씩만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하나 넣어줄게요. 인디케이터는 뭐 적당하게 그냥 라인 형태로 하나만 넣죠. 어차피 슬라이드 하면 인디케이터 따라서 움직이면 되니까. 여기 여백은 한 팔 정도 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딱 넣고 봐도 어떤 게 더 깔끔하고 몰입감이 나겠어요. 이런 메인 빌보드는 내가 이펙트를 많이 준다고 해서 집중되는 게 아니에요. 필요한 이펙트는 물론 쓸 수 있지. 어, 그치만 이펙트를 써도 너무 과하지 않게. 카테고리 같은 건가 봐요. 그쵸? 근데 여기가 블랙으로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아, 저는 좀 무거워 보이긴 하거든요. 제가 이걸 맨 처음에 딱 봤을 때 느꼈던 게 뭐냐면 위에도 이미지가 여기가 조금 밝잖아요. 근데 밑에도 백그라운드가 화이트야, 여기도. 그러니까 얘가 가운데 이렇게 뚝 끊어놓은 것 같았거든요, 볼 때. 색을 조금 걷어낼 것 같긴 해요. 폰트 컬러는 오히려 블랙으로 좀 갈게요. 폰트 사이즈는 오히려 좀 키워줄게요. 이렇게 십육으로. 여백은 조금 널찍하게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삼십 정도. 이렇게 넣으면 깔끔하거든요. 레귤러가 조금 힘이 없다고 느껴지시면요, 미디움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매거진, 어, 이미지 한 두 개 정도는 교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얘가 좀 교체가 반드시 돼야 될 것 같고요. 타이틀 보면 이때부터 이제 라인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타이틀 커서 좋긴 한데 너무 센 느낌이 있고, 이 라인은 제가 볼 때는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라인 삭제, 사이즈 사십, 크긴 크다. 이렇게 크게 쓰고 투박하게 볼드, 차라리 그냥 레귤러를 가시죠. 이렇게 해도 강하거든, 충분히. 이미지가 죽어버려요. 이미지보다 얘가 더 많이 보여서 그래. 지금 이미지를 더 조금 더 잘 보이게 하려고. 사실 거의 차이 없거든요. 요만큼의 차이인데 그래도 레귤러로 빼면 볼드보다 조금 덜 부담스러우니까 뺀 거예요. 그래서 좌측 정렬 한번 해줄게요.
여백을 조금 더 어떻게 힘있고 과감하게 이렇게. 여기 사이즈는 조금만 키우자. 타이틀이 좌측이니까 다 좌측으로 옮기긴 해야겠네요. 여기 가고 여기도 당연히 좌측 정렬이 되겠죠. 여기 일단 블랙으로 좀 갈게요. 그리고 여기 화이트 해서 한 중간까지 한번 내려봅시다. 여기 폰트 사이즈 십팔 괜찮고 자가냉간 역시나 안 잡혀있네. 아이고야. 여기는 미디움 정도로만 해서 이미지 교체할게요. 옆에 이미지까지 하나 복사해서 얹혀줄게요. 여기 텍스트와 여기 텍스트 이 두 개가 붙어 보이죠? 왜 그러냐면 여기 끝지점에 여백을 안 잡아줘서 그래요. 제가 끝지점에 여백을 한 십육 정도만 이렇게만 잡아줍니다. 두 번째 코너는 근데 홈이랑 이 아이콘이 좀 잠깐만, 이 아이콘은 새로운 미니멀 감성의 정의, 위치 표시 아이콘 넣고 장소마다 달라지는 분위기와, 그러니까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 아이콘하고 이 설명하고 이게 딱 매칭이 잘 안 되는데, 음, 홈 아이콘 넣어놓은 다음에 이 내용을 써놓는 게 과연 맞을까? 이게 과연 디자인 리얼리티랑 어울리는 아이콘인가는 잘 모르겠네요. 이 형태는 한번 고쳐보세요. 태그는 뭐야 그러면? 특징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풀어냈고 새로운 흐름에 이름표를 붙이듯. 그래서 태그 들어간 거야? 글쎄, 좀 고민 좀 해보시는 게 어떤가 싶네요. 물론 이 아이콘이 이 내용에 완전 백 퍼센트 똑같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이거는 조금 결이 너무 다른 것 같은데요. 이 내용하고 아이콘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지금 이 화살표 너무 두껍고 진해요. 이 텍스트보다 얘가 더 도드라져 보이거든요. 두께감이. 자가냉간 다 고쳐야 될 것 같고요. 이 카드는 걷어내시죠. 음, 깔끔하게 그냥 바닥에다가 뿌리는 디자인으로 가시고요. 색깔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연히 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단 타이틀은 그대로 중복해서 쓸 거니까 그대로 갖고 오고요. 여백을 좀 널널하게 띄워봐요. 널널하게. 지금 상단에서는 이 라인을 제가 뺐잖아요. 요거 요거. 이런 데서 라인을 한번 과감하게 쓰세요. 어, 내용은 어차피 똑같이 들어갈 거니까. 하단 라인 하나 잡아줍시다. 하단 여백 이십사. 라인 어떻게? 어차피 쓸 거면 과감하게 쓰세요. 소심하게 쓰지 말고. 그 대신 저 과감한 라인이 모든 코너에 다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어요. 블랙보다는요 그냥 그레이로 빼시고요. 여기를 그냥 다 이렇게 블랙으로 가시죠. 사이즈 좀 줄이고 세로로 내려요. 밑으로 내리고 가운데 정렬해서 벌려주고 이십팔로 가고요. 두께를 줄일게요. 두께를. 그리고 컬러를 다운시킬게요. 끝까지 보내보자. 여백 좀 잡아줄게요. 십칠 애매하지. 여기는 한 십육 정도. 라인은 하단으로 해서 연하게. 아, 이거 폰트를 다 안 잡으셔가지고 미디움만 가도 되지 않을까? 여유감이 다르죠. 여기 조금 복잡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 여유감이 있어야 돼요. 이게 또 이미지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미지 되게 세잖아요. 여유감이 없으면 디자인이 너무 무거워요. 지금도 지금 무거워서 제가 걷어내고 있잖아요. 디자인보다 여기는 약간 비율이 조금 세로를 조금 더 얄쌍하게 해가지고 얘는 비율만 좀 바꾸시죠. 이거 라인도 그러니까 끝까지 가면 안 될까? 이렇게 빡. 차라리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가시죠. 텍스트가 잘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내가 잘 보이게 하고 싶다면은 여기서 화이트 하나 살짝 깔아주세요. 십 퍼센트 정도만. 이미지 타격 안 가게. 자, 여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지금 여기를 잘 보시면 우측으로 볼까요? 상단에 이렇게 탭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탭을 누르면 여기에 배너가 탁탁탁 바뀌겠죠, 당연히. 그쵸? 십사는 좀 작고 역시 행간 오토고 자간도 안 잡혀있고 버튼 좀 센 것 같습니다. 이거 안으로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화면에 다 안 들어오잖아. 넘쳐버리잖아. 그쵸? 물론 이제 한 화면에서 넘어, 넘치게끔 하는 코너들도 있어요. 이게 부피감이 큰 코너들이 있거든요, 하다 보면. 근데 얘는 세로가 너무 길어서 그냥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넘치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 한 화면에 그래도 다 들어올 수 있게끔 하려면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미지를 크게 쓰고 이미지 안쪽으로 해서 이 내용과 이 타이틀과 탭을 이미지 위에 다 얹혀서 오버랩 해가지고 다 넣어버리면 돼요. 저 이미지 안에다가. 밖으로 빼놔요. 일단 다 밖으로 빼놓고. 어 뭐야, 탭이 왜 이렇게 많아? 탭이 생각보다 많네. 잠깐만. 맞네 맞네. 이거 문제 있는데. 그러면 이게 탭이 전개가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불편해요. 어디서 제가 그 느낌을 받았냐면 얘를 눌렀어. 다음 걸 어떻게 눌러야 되지? 물론 슬라이드하고 찾아서 다시 누르면 되긴 해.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슬라이드에서 다시 누르면 되거든. 근데 좀 불편하잖아요, 그렇게 쓰기에는. 하나 누르면 그냥 한 칸씩 이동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누를 때마다 한 칸씩 이동하는 거. 무슨 말이냐면 얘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이게 아니고 누를 때마다 한 칸씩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해되죠? 그러면은 뒤에 거를 누르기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은데 굳이 슬라이드 안 해도 되니까. 맨 앞으로 가고 싶으면은 그건 슬라이드에서 맨 앞에 거 누르면 되는 거지. 일단 빌보드 높이값 좀 오백팔십사면 높진 않은데 이미지가 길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길어 보이지? 꽉 채워요 그냥 이렇게. 이미지 좀 교체할게요. 아까 이 끝에 이미지 이거, 이거 씁시다. 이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교체. 타이틀 탭을 이 위에 얹힐 건데요. 이 라인 요건 없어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는 레귤러, 그리고 여기 화이트로 바꿔줄게. 자간행간 당연히 다시 다 처음부터 잡아줘야 됩니다. 자간행간 잡아주고 얘를 오토 레이아웃 걸고 위아래 팔 정도, 여기는 그냥 영, 화이트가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선택되어 있는 거 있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dimed를 하나 깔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내용이 이렇게 들어갈 건데 폰트 사이즈 십사 조금 작아요. 화이트로 바꾸고 사이즈 십육까지 가고 자간행간 또 잡아주고 좋아요. 좌측 정렬 한번 해줄게요. 이 블랙 버튼 너무 세거든요. 지금 저 조금씩 걷어내고 있잖아요, 디자인을. 폰트 사이즈는 조금만 줄일게요. 그리고 그냥 레귤러 얇게 써줍시다. 라운드 과감하게 줄게요. 좌우 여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좌우 여백 정도는. 그쵸? 상하단도 나쁘진 않아요. 블러에서 안 보이잖아요. Opacity 낮춰줘야 돼. 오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여기 폰트 컬러는 블랙이 되겠죠, 당연히. 생각보다 지금 이미지를 조금 많이 가리는 듯한 느낌은 있네요. 그라디언트로 한번 넣어볼까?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만 이렇게 조금 더 잘 보이게. 지금 여기 상단하고 하단에만 dimed가 깔린 거예요. 왜냐면 텍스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위하고 아래하고. 여기는 지금 우측을 보래. 보면 얘는 디자인을 좀 바꾸시죠. 이 원이 들어가는 거 너무 좋거든요. 왜냐면 지금 디자인이 투박하게 쭉쭉 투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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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투박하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한번 라운드로 이제 약간 그 투박함을 사, 약간 상쇄시킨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디자인이 너무 촘촘해요. 이 슬라이드랑 이 슬라이드도 약간 작동이 겹치고, 그래서 여기도 좀 여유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탭 브랜드명이잖아요. 이거 지금 이렇게 크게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우리 일반 탭 디자인 하듯이 없나요 여기 혹시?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될까? 여기도 지금 보면은 레귤러 자간 잡아주고요. 좋습니다. 해서 여기는 팔 좌측 정렬 좋아요. 요 라인은 없어도 된다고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고요. 여백은 항상 어떻게? 여유롭게. 요거를 좀 작게 가자는 거예요. 제 말은 이십으로 좀 줄일게요. 폰트 사이즈 너무 커요. 폰트 줄여야 되겠지. 십팔인데 십오까지만 줄여도 돼요. 레귤러 정도. 내가 선택한 거는 그래도 미디움까지는 가제, 가야 되지 않을까? 이 하나하나가 지금 너무 부피감이 크니까 구. 그리고 가로값도 확 줄일게요. 라운드는 한 백 정도. 내가 선택한 것만 블랙으로 들어온다. 여백은 넓지 않게 버튼 크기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딱 얹혀주면 되겠네. 그쵸? 두 개씩 보이잖아요. 슬라이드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네 개 보여주고 그냥 펼치기 넣어주면 안 되나요? 예를 들어서 이 말이야. 레이아웃을 좀 바꿔보자는 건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요. 밑에다가 더보기 하나 눌러서 펼치기 누르면 여덟 개 한번 또 이렇게 나오면 안 될까? 그러면 훨씬 더 보기 편할 것 같은데 이 답답하고 복잡하고 사실 집중도 잘 안 되긴 하거든요. 만약에 열두 개, 열여섯 개, 스무 개 이렇게 막 확장된다고 한다면 또 다른 고민을 하긴 해야겠지만 현재 여덟 개밖에 안 보이니까 이 기준으로 보면은 이미지도 좀 몇 개 교체했으면 좋겠네요. 얘 약간 요렇게 강아지만 눌러주는 듯한 느낌으로, 얘는 또 너무 부각돼 있지. 얘는 괜찮은데 얘가 이상해요. 여기 세 개가 좀 크리티컬하거든요. 사이즈 좀 키워봐요. 백오십구. 행간 오토고 자간도 안 잡혀있죠. 다 잡아줄게요. 폰트 사이즈도 좀 보자. 좀 키울까? 십육까지? 십사는 좀 작지 않나요? 조금 더 키워도 되겠다. 십팔에 그 대신 레귤러. 여기서 또 이렇게 볼드 쓰면 너무 투박하니까 행간 좀 잡아주고요. 십사까진 가야 돼요. 얘 이렇게 얹히죠? 여기 dimmed 하나 살짝 깔아줄게요. 약하게. 알았죠? 자간 여기 좀 확 벌려봐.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조금 자간 널널하게 가봐요. 많이 하는 디자인들을 많이 한번 봐보세요. 여기 여백 좀 널널하게 가야 돼요. 이십사 좁아. 최소 삼십이는 가야 돼요. 폰트 사이즈 십사 정도로 줄이고요. 뭐 더보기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문구는 하고 싶은 대로 위에하고 아래하고 여백 다 잡아줘야 돼. 십이, 십이. 그리고 좌측은 삼십이, 우측은 이십육 정도에서 라운드 백 정도. 스트로크 좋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가운데 정렬. 이 디자인과 이 디자인의 차이가 보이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아까 딱 봤을 때 이 썸네일에 비해서 내용이 조금 부피감이 조금 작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폰트 사이즈가. 근데 우선은 이 자간행간이 다 안 잡혀 있으니까 조금 더 촘촘해 보이는 것도 있고, 일단 이 타이틀이 작아서 전반적으로 이미지는 큰데 밸런스가 좀 안 맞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요거는 타이틀을 먼저 한번 확 키워볼게요. 그러면 좀 밸런스가 잡힐 것 같긴 하네. 이미지 너무 큰 것 같아서 이미지 조금만 줄일게요. 약간만 줄일게요. 그리고 날짜가 여기 있는 게 맞을까? 날짜 사이즈는 날짜 사이즈도 십오.
조금 큰데? 어, 그리고 지금 semi-bold 들어가 있는데 아이콘이 들어갔으면 충분히 강조되거든요. 볼드 처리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날짜 여기다 같이 이렇게 묶어주시지 차라리. 그럼 여기 이렇게 정보끼리 묶이고 이미지는 이미지끼리 독단적으로 볼 수 있잖아요. 이미지가 다 너무 세지 않나요 이거 지금? 이미지를 좀 가볍게 바꾸시죠. 살짝 요 정도 분위기로 약간 요렇게 좀 부드러운 느낌의 이미지로 한번 교체를 해보시죠. 물론 디자인도 바꾸긴 해야겠지만 요렇게 좀 가볍게 가시죠. 가볍게. 썸네일 높이값 그래서 우측에 한번 붙여보자. 이렇게 탁. 폰트는 다 좌측 정렬로 갈 거고요. 이 라인은 빼줄게요. 자간 잡아주고 행간 잡아주고. 행간 너무 타이트해. 레귤러 그냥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까지 키울게요. 그리고 조금 얇게. semi-bold 똑같이 가는 게 낫겠다. 힘이 너무 없네요. 날짜는 삐지는 좀 걷어내고요. 이 폰트 사이즈 좀 줄여보자. 그리고 레귤러. 여기 라인 하나 거줄까? 그 대신 라인 컬러는 되게 연해야 돼요. 좋아요. 이렇게 좀 깔끔하게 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이제 반복하면 될 것 같거든요. 너무 세죠 여기가. 이, 이 정도 훨씬 가볍잖아. 그 다음 여기 동영상 코너를 보면은 위쪽과 문제가 똑같아. 어디 쪽과 똑같냐면 여기와 거의 비슷해. 내용이 많아 적어? 많죠. 시간도 들어가지, 플레이 버튼도 들어가지, 타이틀 들어가지, 설명 들어가지, 서브 문구 또 들어가지. 근데 작아. 영상이야. 그리고 너무 촘촘해. 근데 밑에하고 위에하고 단독 끊었어. 이 좁은 영역에서. 근데 타이틀은 또 너무 두껍고 너무 세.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센 거야 지금. 이게 문제인 것 같아 이거. 그러네, 이거네. <laughs> 훨씬 낫네. 좀 걷어내니까 조금씩 나아지죠. 오히려 더 가독성이 올라가잖아 걷어내니까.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그거예요. 한눈에 많은 정보가 보인다고 해서 절대 가독성이 좋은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딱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수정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는 일단 탭부터 디자인을 좀 가볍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라인은 필요 있어 없어? 라인은 전혀 필요가 없어요. 삭제해 줄게요. 타이틀, 자간, 행간, 행간부터 좀 잡아주고요. 자간도 좀 잡아줄게요. 레귤러로만 가주도록 합시다. 여백은 한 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행간이 오토로 되어 있거든요. 다 조절해야 돼요. 좌우 여백 십인데요. 한 십육까지만 좀 늘려줄게요. 그레이가 바탕이라 잘 안 보이는데 잘 보일 겁니다. 화이트로 가면. 요것부터 다 조절을 하자. 플레이 버튼 사이즈 좀 볼게요. 오십육 사이즈 괜찮네. 커 보이는데 썸네일이 작아서 그래요. 썸네일을 오히려 더 키우면 됩니다. 이십육 화살표만 좀 줄일게요. 화살표를 오히려 화이트로 가고, 그럼 여기 흰색 이미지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백그라운드 블랙으로 가요. 너무 세게 말고 opacity 십 퍼센트 정도? 안 보이잖아요. 스트로크 화이트. 그 다음에 여기 글라스 썼는데 이거 쓰지 마요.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미디움 정도 잡아서 오토 레이아웃. 여백은 한 십이 정도. 잘 안 보이죠? 여기다가 이제 뭐 해줘야 돼? dimmed 하나 살짝 깔으면 이십 퍼센트짜리. 썸네일 사이즈를 좀 과감하게 확확 키워볼까? 폰트 사이즈 좀 더 키워볼게요. 이렇게 자간 잡아주고 행간 좀 잡아주고 십사 키우고 레귤러. 이거 따로 써주시죠.
지금 이렇게 텍스트 하나로 이렇게 다 쓰는 게 아니고 일단 사이즈부터 조절하자. 이것도 여기를 십삼으로 가고 라인 하나만 가볍게 넣어줍시다. 여백은 약하게 팔 정도? 요 정도로 가면은 훨씬 낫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처럼 하면 될 것 같은데 결국은 가이드는 같을 것 같아서 그런 건데요. 텍스트보다 화살표가 더, 두꺼, 더 두꺼워 보이잖아요. 지금 화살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용이 중요한 거니까 내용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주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 일단 한번 써보자. 이렇게 갈 거고 나갈 거고 가운데 정렬하고 타이틀 사이즈도 제가 볼 땐 그냥 이대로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라인은 없어도 되지 않을까. 최하단에 라인은 똑같이 줄게요. 카드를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페이지를 보면은 이 작동 방식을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게 뭐냐면 여기에 맞는 이미지로 이게 변하고 거기에 맞는 내용으로 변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여기 타이틀 역시나 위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틀이 너무 세요. 사이즈는 우리가 지금 의도적으로 크게 가져가고 있는 건 맞는데 일단 볼드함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좀 무게중심이 안 맞네. 여기도 세고 근데 버튼도 너무 세잖아. 이게 블랙 블랙이 많이 부딪혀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 라인은 당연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이 글래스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글래스를 많이 쓰네. 이거 없는 게 난데 차라리. 이 썸네일을 누르면 여기가 변한다고 했잖아요. 물론 내용이 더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너무 가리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도 이미지가 많이는 안 보여도 좀 보여야 되는데 박스 안에 들어간 사이즈라고 보면 십팔은 나쁘지 않은데요. 십이는 너무 작아요. 여기 행간 너무 타이트해. 자간 행간 다 자간도 영이고 행간도 다 오토로 돼 있고, 내가 지금 선택을 했어. 얘를 선택해서 여기 이미지가 변한 거예요. 그럼 얘는 지금 보이잖아요. 그럼 오히려 얘가 이렇게 뭐 이렇게 진해지고 다음 이미지들이 좀 이렇게 좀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다음 이미지를 볼 것 같은데 내가 명확하게 뭘 선택했다라는 게 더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좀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그 인스타그램 그 프레임 있잖아요. 그거 좀 모티브 삼아서 디자인하면 될 것 같은데 되게 쉽게 풀리겠다. 이거는 라인 다 빼자고 그랬죠? 자간 행간 좀 잡아줄게요. 여기도 행간 좀 잡아주고 여기는 사이즈는 줄이기 힘드니까 레귤러 정도만 팔 정도 좌측 정렬 과감하게 띄세요. 이 상태에서 요거 하신 거 있잖아요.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약간 요렇게 해서 인스타그램 그 요 느낌 있잖아요. 요거를 좀 가지고 와서 이 타이틀을 좀 같이 뿌려주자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 인디케이터도 밖으로 빼지 말고 이 안에다 그냥 다 넣으시죠. 이것도 제가 볼 때 없어도 돼요. 타이틀을 좀 확 키우자. 우리 십팔인데 이십팔까지 키우고요. 세미 볼드 여기도 사이즈 좀 키워주고요. 자간 행간 또 똑같이 잡아줄게요. 버튼 사이즈가 중요한데 삼십칠 나쁘진 않아요. 근데 조금 더 키워도 될 것 같습니다. 텍스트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아요. 위아래 여백만 좀 먼저 잡아줄게요. 여기도 자가냉간. 자가냉간이 하나도 안 잡혀 있네요. 그 다음에 라운드 좀 확 굴려주고요. White effect. 우리 blur 조금씩 쓰고 있었으니까 여기서 blur 살짝만 넣어줄게요. 오십 정도. Opacity 조금 약하게 삼십 정도. 이렇게 쓰면은 지금 안에 다 들어오긴 했는데 텍스트 가독성이 떨어져 보이잖아요. 그래서 dimed를 하나 깔 건데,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명확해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얘를 갖고 와봐. 다 빼주고 stroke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이러면 이제 선택된 건 명확하게 보일 거잖아. 깔끔하게 이렇게 가요. 그냥 노멀하잖아요. 뭐 특별하진 않지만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청자분의 디자인 컨펌 및 피드백을 같이 한번 또 진행을 해봤는데요. 우리 시청자분은 지금 대학교 삼 학년이고 비전공자시잖아요. 그리고 사실 디자인이라는 거를 시작해본 거는 거의 처음이라고 하셨죠. 실무 경험도 당연히 없으실 거고요. 그래서 이제 솔직한 피드백을 듣고 싶다 이렇게 좀 작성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재능이 없으면 없다 뭐 이렇게까지 쓴소리도 해달라고 하셨지만, 이게 참 판단하기가 애매해요. 왜냐면 지금 처음 이제 막 디자인을 하시기 시작하신 거고, 그쵸? 근데 그런 걸 감안하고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실무자분들, 실무 디자이너분들의 관점으로 볼 때는 당연히 부족하고 당연히 너무 어리숙하지, 디자인 자체가 문제점이 많아 보이지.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디자인을 처음 할 때를 고민해봐요. 그러니까 처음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회사에 처음 취업할 때가 아니고 내가 태어나서 디자인을 처음 해볼 때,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벤치마킹하고 그냥 보고 그려도 저거보단 잘 나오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처음 디자인을 할 때는 벤치마킹 하는 것조차도 되게 어렵고 벤치마킹을 해서 그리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가 디자인을 맨 처음 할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저도 맨 처음 할 때 되게 못했거든요. <laughs> 못한다라는 수준을 좀 몇 차원 뛰어넘는, 야 이거 디자이너가 한 게 맞아? 막 이 정도로 진짜 디자인을 못했거든. 맨 처음 할 때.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벤치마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폰트 사이즈를 어떻게 찾아야 될지도 몰라. 음. 아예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무야, 백지 상태거든. 어.